내시경 하면 흔히 일반인은 이제 위내시경, 대장내시경, 아니면 뭐 복강경 이 정도를 생각하게 되는데요. 내시경 치료다 하면은 어느 부위를 하든지 간에 원리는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뚜껑을 열지 않고 저 밑에 속에 들어있는 이제 빨강색 캔디를 꺼내는 방법, 가능하면 정상 조직을 건드리지 않고 병변을 제거하는 방법에서 내시경 치료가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 척추에서의 내시경 치료는 원리는 크게 생각하면은 이 하수구 막혔을 때 하는 치료와 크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위쪽이 하수구가 막혔을 때 뚫는 기구들이고요. 아래쪽은 이제 척추관에 병변이 있을 때 제거하는 기구들이고, 뚫어보고 제거하고 안 되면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병변을 확인하여 제거하는 방법이 이 내시경 치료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내시경이 처음 시작될 때만 해도 이제 저도 트레이닝 마치고 나서 한 10년 전만 해도 영상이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. 이 저기에 보이는 저 핸드폰 카메라가 이 써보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. 이게 스카이에서 나온 IM1300 당시에 이 30만 화소 카메라를 저렇게 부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획기적이었다고 나왔었는데, 지금 보면은 정말 이제 못 봐줄 정도의 화소, 그 후진 영상이었었는데, 요즘에는 이 영상 기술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이제 이 내시경에 들어가는 초소형 카메라도 굉장히 화소수가 높아지고 실핏줄도 보일 정도로 굉장히 영상이 좋아지면서 내시경 기술이 같이 발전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내시경 치료에서 이제 제일 큰 여러 가지 치료법 중에 이제 치료법을 선택하는 가장 큰 요인은 병변이 어디에 있느냐가 이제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대개 내시경 치료를 받는 것들은 이제 수술이 두렵다. 병은 알고는 있는데 수술은 무섭고 어떻게든 좀 간단하게 손을 덜 대고 병변을 제거하는 방법을 찾는 분들이 이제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관절과는 다르게 이제 척추 부위는 이 빈 공간, 내시경이 들어갈 공간이 좀 적습니다. 그래서 대개 이제 근육 사이의 틈새, 뼈와 신경 사이의 틈을 이용해서 내시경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. 크게 보면은 옆으로 가는 방법, 뒤로 가는 방법, 아래로 가는 방법. 저 병변이 있는 부위에 도달하는 방법이 길이 세 가지 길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뒤쪽 병변, 뒤에서 들어가는 방법 하면은 이제 크게 양방향 내시경 방법 아니면은 단방향 내시경 방법인데, 이제 뒤쪽을 통해서 저 뼈랑 뼈 사이 공간을 확장을 해서 이제 그 사이 공간으로 내시경과 수술 기구가 들어가는 방법이고요. 이제 평촌 우리병원에서도 많이 하고 이제 다양한 척추 관절병원에서도 이제 많이 하고 있는 방법이 이 뒤쪽으로 들어가는 양방향 내시경과 단방향 내시경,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가장 큰 차이는 이제 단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기존의 수술기구가 아니고 이제 새로운 그 내시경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구를 밖에는 쓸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고, 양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기존의 기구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치료가 조금 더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제 뒤로 갔으니까 옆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옆으로 가는 방법은 이제 좀 이 대상이 좀 제한된 측면이 있습니다. 병변이 딱 이 신경의 앞쪽 부위에 위치했을 때, 그러니까 신경 뒤쪽으로는 이제 저 내시경을 아무리 이렇게 꺾고 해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신경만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 아니면은 좀 이런 치료, 수술이나 이런 게 이제 겁나는 젊은 환자분들한테 효과적인 방법이고, 저렇게 옆구리 쪽에 통, 내시경이 들어가는 통 하나만을 꽂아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고요. 되게 통이 들어가는 부위도 작고 근육 사이를 이렇게 이제 비집고 들어가서 디스크만 쏙 빼내는 방법을 쓰이기 때문에 이 내시경 치료 중에서는 가장 이제 재활 과정도 짧고 일상으로의 회복이 가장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저 꼬리뼈, 우리 저 신경 성형술 같은 이제 카테타를 집어넣는 방법으로 꼬리뼈 아래쪽에 구멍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수술 기구가 들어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방법은 이제 요즘에는 레이저가 잘 쓰이진 않으면서 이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차츰 사장되어 가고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크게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시행되는 방법이 아까 보셨던 이제 측방 아니면은 후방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는데, 이 환자는 측방, 이 환자는 후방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고 이 환자분마다 병변의 위치나 모양, 나이, 활동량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에게 맞는 내시경 치료는 여기 훌륭하신 선생님들께서 찾아드릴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